삶의 기초를 바르게 세우십시다.
창세기 25장 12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25장 12절 18절 읽겠습니다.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사라의 종 애굽인 하갈의 아들 아브라함이 낳은 아들 이스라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그달과 압브엘과 미스마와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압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었더라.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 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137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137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하면 이스마엘의 죽음과 후예들, 하나님께서 정하신 수를 살고 언약을 계승하며 생을 마감한 아브라함, 그는 숨을 거두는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구원의 언약을 지키며 계승하는 일, 이 중요성을 알고 아들 이삭, 며느리 리브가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세우는 과정을 보았습니다. 아들 이삭을 두고 인생을 마감했는데요. 아브라함이 죽었을 때 이삭에게 아브라함이 받은 복을 이삭에게 주었다. 이삭에게 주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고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이어가는 이것이 큰 축복이죠. 구원. 구원이 복의 핵심입니다. 이 복을 이어받았다. 그런데 그가 죽을 때 이삭만 낳고 죽은 것이 아니라 그두라를 통해서 6명의 아들을 또 두었고 이스마엘을 남겨갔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딱 믿고 의지하며 이삭을 낳고 인생을 마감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쉬움이 남죠. 그래서 이스마엘의 후손, 또 그두라가 낳은 자녀들의 후손들, 이들이 결국은 아랍의 후예들이 됐어요. 아랍의 후예들이 되어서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지금까지도 대적하는 자들이 되었다는 건 아쉬운 일입니다.
그래서 12절 이하에 이스마엘, 그두라가 후처 그두라가 낳은 아들들을 보았고요. 이제 이스마엘의 족보가 기록이 되어 있네요. 아브라함의 죽음과 그두라와 이스마엘의 족보, 후예들, 이것을 언급하고 있어요. 이들과 곧 태어날 에서와 야곱, 이삭의 아들들을 통해서 이어질 이스라엘, 이걸 이제 비교적으로, 대조적으로 보여주시기 위함이겠죠. 이스마엘의 족보도 기록이 되어 있고요. 죽음도 나와 있네요. 이스마엘, 그 아들들이 나옵니다. 느바욧, 게달 쭉 나와 있는데요. 그의 족속대로 12 지도자들이었다 그랬네요. 12 방백이 되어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다. 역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죠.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인데요. 창세기 17장 20절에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하갈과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네요. 그가 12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그랬어요. 큰 나라가 되게 한다. 12 두령을 낳을 것이다. 말씀대로 됐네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그 주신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이루셨다. 12방백. 이것은 이삭의 아들 야곱을 통해서 주실 12아들, 12지파를 통해서 세워질 이스라엘과 같이 그들도 번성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네요. 12아들, 12지파. 그러니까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먼저 이렇게 12방백이 되어 큰 민족을 이루며 확산되었다는 것이에요. 이스마엘과 이삭. 자, 이게 갈등이 그때부터 있었고 그 이후에도 계속되는데요. 문제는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지만 이스마엘과 이삭은 다르다. 이삭이 약속의 자녀라는 거잖아요. 약속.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이 되었다. 그러면 이스마엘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이런 것도 우리가 묵상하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이삭과 함께 친하게 지내면서 이삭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을 거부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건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 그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인류의 역사 속에 계속해서 이렇게 흘러오는 역사의 그 기저에 있는 아주 중요한 생각이에요. 이것은 이삭에게도 그대로 이어지죠. 에서와 야곱인데 같은 형제잖아요. 같은 부모에서 태어나는데 에서가 다르고 야곱이 달라요. 하나님이 야곱을 선택했다. 그러면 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떻게 해야 할까? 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겸손히 그와 함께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는 사람이 되든지 아니면 원수가 되고 대적이 되든지. 근데 이 패역한 사람들의 특성은 이렇게 대적으로 흘러간단 말이에요. 왜 야곱이야? 왜 이삭이야? 내가 먼저 태어났는데, 이런 같은 아버지 밑에서 태어났는데, 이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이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 인간의 속성이에요. 그래서 그 속성은 결국 원수가 되더라는 거죠. 대적이 되더라. 그래서 에서는 에돔, 야곱의 후손들은 이스라엘, 대적이 되잖아요. 이걸 견디지를 못해요. 이걸. 또 하나님께서 솔로몬 시대에도 보세요. 르호보암을 통해서 북이스라엘 10지파, 유다와 이렇게 나뉘어졌잖아요. 내가 다윗처럼 하나님을 잘 섬겨라. 이게 안 되죠. 그래서 다윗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좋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면 좋은데 금송아지 우상을 세워버리죠. 결국 대적이 되죠. 하나님은 예루살렘, 유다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간다고 하셨는데 다윗의 후손만이, 우리는 다윗의 후손과 상관이 없어 하고 뛰쳐나갔잖아요. 여로보암 10지파를 이끌고 말이에요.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따르기보다는 대적이 되더라는 거죠. 시기 질투일 수도 있고 이게 그렇죠? 시기 질투. 가인과 아벨부터 시작된 거지 사실은. 왜 아벨의 제사는 받고 나의 제사는 받지 않나? 가인 내가 더 형인데. 그래서 결국 죽이잖아요. 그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받아들이면 되는데 그걸 받아들이지를 못해. 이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에 사람들이 그 이후에 후손들이 품고 있는 가장 근원적인 기제에 흐르는 욕심의 욕심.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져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그래서 이 인류가 살아가는 동안에는 이 가장 근본적인 욕망, 시기, 질투, 꼭 내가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 응? 이것 때문에 비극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이어지는 겁니다.
아쉽네요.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서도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좋은 관계 속에 살아야지. 이건 뭐 계속되잖아요. 오늘날도 교회 같은 형제, 같은 부모 안에서도 서로 형제 간에 시기 질투하고 서로 죽이려고 하고 말이죠. 이상한 일은 아니에요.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그게 하나님의 뜻이다 생각하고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고 받아주면 되는데 주어진 것으로 만족하고 감사. 또 교회와 교회 간에 또 시기 질투하고 싸우고 참 어리석은 인생들. 대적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절대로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형제인데 이런 생각이 계속 굉장히 강하죠. 자기 위주, 나만이, 내가 속한 그것만이 진리고 올바르다 하고 이걸 대적하면 다 원수인 거야. 나와 다르면 다 원수다. 계속되고 있죠. 계속되고 있어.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다 이스마엘의 후손들의 특성이다. 특성이다. 그렇게 살던 우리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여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으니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할렐루야죠. 이런 걸 우리는 잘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응하려고 하는, 그렇지 못하네요, 이들은. 이스마엘 후손들, 느바욧, 장남이 느바욧이네요. 느바욧을 보면 그들이 바벨론과 수리아 중간지대에 살았던 유목 민족이었다. 이렇게 전해지는데요. 이사야 60장 7절에 보면 게달도 역시 이스마엘의 아들이죠. 게달의 양무리는 다 내게로 모일 것이요 느바욧의 숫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그러니까 회복될 이스라엘에 대한, 예루살렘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그때가 되면 예루살렘 회복될 때 느바욧의 숫양 하나님의 단에 바쳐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들이 유목민족이었음을 보여주는 거고, 또 이들의 위치가 바벨론으로부터 돌아온다는 것인데요. 바벨론 인근 지역에 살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게달 역시 유목민으로 양을 많이 쳤고요. 대체적으로 팔레스타인 동쪽 사막 지역에 거주했다. 그렇게 알려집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와 예레미야서에도 나와 있는데 이 게달, 이스마엘의 아들이에요. 게달. 이 게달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하고 있죠. 이사야 21장 16절 17절에 보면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이 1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들의 멸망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느바욧의 숫양을 하나님의 제단에 바쳐준다. 그들도 하나님 앞에 헌신하여 드려질 수 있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룩한 자녀 백성으로 하나님 회복시켜 줄 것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런데 결국 이들은 끝까지 대적하다가 멸망의 길을 가게 될 것이라는 거. 이런 거 묵상하게 되네요. 그렇죠? 이스라엘 회복, 게달, 느바욧의 숫양이 하나님께 드려진다. 이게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함께 예배하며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것이란 뜻인데 결국 멸망의 길을 가고 말더라. 그리고 14절에 그 아들들 미스마, 두마, 마사 아들들이 나오는데요. 미스마란 뜻은 들어라. 두마라는 말에 의하면 침묵하라. 마사라는 뜻은 참다, 참으라. 그런 뜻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이름들을 보면은 이삭의 아들들과는 달리 서자로서 태어난 그 신분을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그러니까 모든 면에서 적극적으로 나설 수 없는 거죠. 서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름들을 붙이지 않았을까 하는 것도 묵상하게 되고요. 17절에 이스마엘이 향년이 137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었다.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다. 열조라는 표현과는 좀 다르네요. 어쨌든 137세에 죽었다. 아브라함이 173세에 죽었고 그 이후에 이삭을 보면 이삭은 180세에 죽었거든요. 그와 비교해 보면 137세는 굉장히 빠른 나이에 죽은 거죠. 아브라함과 비교해 보면, 이삭과 비교해 보면 43년의 차이가 나네요. 일찍 생을 마감했다. 혹은 이들이 더 많이 살았다라는 의미가 무엇인가? 이런 것도 묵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더 오래 살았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이어가야 했기 때문이다. 계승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과의 차이, 이런 것도 묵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18절에 그 자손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죠. 어디서 살았느냐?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그랬어요.
하윌라. 이들은 원래 애굽 사람 하갈의 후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집트 사람과 이스마엘 후손들은 그 피가 같아요. 피가 같아요. 그래서 이집트가 아랍 쪽에 중심돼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예, 지금도 이집트가 아랍을 대표하는 사우디아라비아와 함께 아랍 족속을 대표하는 그런 나라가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조상이 이스마엘. 그리고 그들이 사는 지역이 하윌라다. 하윌라. 앗수르도 역시 여기에 다 속한다고 그랬죠. 애굽 앞 술까지. 그러니까 하윌라가 어디냐, 지역적으로 볼 때는. 그래서 하윌라라고 하는 그 단어의 의미는 모래땅이라는 거예요. 모래땅. 사막이란 말이에요. 모래땅에 거했다. 그래서 이 하윌라는 창세기 2장 11절로 12절에 나와 있죠. 첫째 이름은 비손, 강의 이름인데, 비손강인데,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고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다 그랬거든요. 하윌라가 여기 나온단 말이에요. 비손강 지역. 그래서 이 말씀에 근거에서 하윌라가 북서 예멘에 있는 지역이다. 예멘, 사우디아라비아하고 밑에 예멘이라고 주장을 해요. 왜냐하면 그 창세기 2장 11절 이하에 순금, 베델리엄, 호마노, 이 보석이거든요. 이런 세 가지 산물이 모두 다 하윌라의 위치가 아라비아 남부임을 가리키는데, 아라비아 남부가 귀중한 보석의 원산지거든요. 예멘 같은 데는 아주 보석으로 지금도 유명하잖아요. 또 금이 많이 나는 지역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 하윌라가 아라비아 남부 예멘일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요. 또 혹자는 사우디아라비아의 메디나 서남쪽 히자즈 산맥일 것이다, 그렇게 주장해요. 왜냐하면 그 히자즈 지방에 금의 요람이라고 불려지는 그런 도시가 있단 말이에요. 마을들이. 그러니까 여길 것이다, 하윌라가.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금 생산지로 아주 유명한 곳이에요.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 북부나 혹은 남쪽 예멘, 이런 걸 다 통틀어서 보면 아, 이게 아랍이구나, 아라비아 지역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성경의 근거에서 이스마엘의 후손이나 그두라의 후손들이 결국 아랍 쪽의 조상이 됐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예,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고 사는 지역이라든지 또 성경의 근거에서. 그래서 이스마엘 후손들이 아랍 쪽에 흩어져 살게 되었고, 그들 중에서 이제 그 후손 중에서 마호멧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마호멧도 이스마엘의 후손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그들은 조상으로 여기죠. 조상으로 여기고 섬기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까지도 이스라엘과는 대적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알라라고 바꾸어서 자기들 나름대로 이스라엘과 함께 동조하는 것이 아니라 대적임을 선택하는 거죠. 이것은 곧 야곱의 12지파가 중에 10지파인 여로보암이 유다와 예루살렘과 함께 잘 지내야 되는, 함께 지내도록 하나님이 나누신 건데 오히려 대척점을 우상으로 만든 것과 같죠. 이 역사를 보면 보여요. 이게. 그래서 지금도 원수가 되어 살아가는 거예요. 금송아지 우상을 세운 것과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알라를 세운 것은 같은 의미다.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언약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대적하더라. 대적하더라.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참고 계시는 거죠. 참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들도 하나님 앞에 제단에, 느바욧의 양도 하나님의 성전의 제단에 드려진다는 뜻이잖아요. 이게 모든 그런 대적하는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는 건데, 근데 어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사야서의 게달과 이스마엘의 후손은 멸망의 길을 가더라. 이 역사는 그냥 흐르는 거예요. 이렇게. 역사는 흘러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말이죠. 그들이 예수님을 모를까요? 모를 리가 있나. 모를 리가 있나. 대적하는 겁니다. 계속. 그래서 결국 멸망의 길을 가겠죠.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역사적인 흐름을 우리가 보게 되고요. 중요한 것은 같은 형제 중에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같은 교회와 형제들이 또 서로 나뉘게 되고 서로 이처럼 이스마엘과 같은 선에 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대적하려고 하면 안 돼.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의 자녀는 서로 이해하고 용납하고 하나됨을 이루어야 되죠. 대적함으로써 어떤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하는, 이게 참 어리석은 시도예요. 너와 나의 차이는 내가 더 강해지고 힘을 얻고 상대를 멸시하고 대적함으로써 자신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하는, 이래서는 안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가야지. 참 이 어리석은 시도가 오늘날 교회에서도 계속되잖아요. 너와 나의 다름, 차이 이라면서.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그렇게 하다가 멸망의 길을 간 거고요. 그 다음 특징이 뭐냐면 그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 형제들 간에 이스마엘 12지파의 방백들이 서로 대립하며 살았다는 뜻이에요. 적대적 입장에서 살아갔다. 하나됨이 아니라. 창세기 16장 12절 말씀이 이루어졌네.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이스마엘의 후손이요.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에 그를 칠 것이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대항해서 살리라. 말씀하신 대로 보니까 서로 맞은편에 거주하면서 사이좋게 지내는 게 아니라 대항하면서 살았다. 당연하죠. 하나님이 없는데 서로 하나 되어 화평을 누리며 산다는 건 어려운 일이죠. 어떻습니까? 창세기는 진리예요, 진리. 인류의 시작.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서로 대항해요. 형제끼리도 대항하잖아요, 이렇게. 대적합니다. 에서와 야곱이 싸우고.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 백성들도 이런데 뭐. 사람들이 서로 싸우고 뭐 다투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고 이상한 일도 아니고 누가 옳고 그름도 아니고 원래 그래요, 인간은. 그러다가 이제 자멸하는 거지, 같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함께 화평을 누리며 살아가는 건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백성이 되자. 각자 주어진 위치에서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용납해야죠. 그리고 서로를 불쌍히 여기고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하나가 되어져 갈 것인가. 이런 사람들이 돼야죠. 이런 사람들이 돼야죠. 같은 아버지 밑에서 태어났는데 멸망의 길을 가네. 멸망의 길을 가요. 이런 일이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삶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고 겸손한 삶을 살아가야겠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스마엘의 후손들을 보았어요. 같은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자녀, 아들인데 이스마엘과 이삭의 길이 달라요. 하나님이 이삭을 선택하셨다. 그건 하나님의 주권인 거예요. 이스마엘은 불만이 있겠지. 내가 먼저 태어났고 장자인데, 같은 아브라함의 아들인데 왜 서로 다르냐? 그 다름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면 인정해야죠. 겸손히 순종하고 따르는 사람이 될 것이냐, 그 주권을 거스리고 대적하는 자가 될 것이냐. 간단한 문제인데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살아간다는 건 너무나 복된 일이죠. 그러나 그 자녀들 중에도 다양한 은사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인도하신단 말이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태도가 매우 중요해요. 그리고 같은 형제들 간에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다르다고 해서 대적이 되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나와 다르면 다 대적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겸손히 범사에 모든 일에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주권에 순응하는 온유하고 겸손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이러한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는 소중한 우리 지체들, 가정, 또 우리 교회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